이번 시간에는 작용 반작용 법칙으로도 불리는 뉴턴의 제삼 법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뉴턴의 제삼 법칙에 대해서 알아보기에 앞서 두 가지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체 A와 B가 붙어있는 첫 번째 상황, 그리고 물체 A'이 혼자 덩그러니 있는 두 번째 상황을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이때 오른쪽 방향으로 힘이 작용하게 되면 두 물체는 오른쪽으로 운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물체 B의 경우 물체 A로부터 힘을 받아 오른쪽 방향으로 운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A'의 경우 오른쪽 방향에 다른 장애물이 없으므로 힘을 받았을 때 그대로 오른쪽 방향으로 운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A는 오른쪽 방향으로 운동하는데 B라는 일종의 장애물이 있으므로 운동을 하는 정도가 A'과는 다를 것입니다. 즉, 물체 A는 물체 B로부터 힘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서로 물체 A와 B가 서로 힘을 주고받는 상황을 물체 A와 B가 상호작용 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을 할 때 물체 A가 B에 작용하는 힘, 물체 B가 A에 작용하는 힘을 설명하는 법칙으로 뉴턴의 제삼 법칙이 있습니다. 뉴턴의 제삼 법칙은 작용 반작용 법칙으로도 불리며 두 물체가 두 물체가 서로 상호작용을 할 때, 즉 서로 힘을 주고받을 때 서로에게 작용하는 힘은 크기는 같으며 방향은 반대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식에서 마이너스 부호는 방향의 반, 힘의 방향이 반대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힘의 크기만 생각해 보았을 때는 에프에이비는 에프비에이와 같게 됩니다.
이때 에프에이비는 B가 에프에이비는 B가 A에 작용하는 힘을 말하며 에프비에이는 A가 B에 작용하는 힘을 말합니다. 뉴턴의 제삼 법칙이 작용 반작용 법칙으로도 불리는 이유는 A가 B에 어떠한 작용을 하였을 때 그 반작용으로 B가 B도 A의 힘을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예시를 통해서 뉴턴의 제삼 법칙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찰이 있는 지표면 위에 짐을 실은 수레가 있고 이 수레를 끌어가려는 사람이 있다, 있습니다. 이때 이 사람과 수레와 지표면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먼저 알아보도록 합시다. 먼저 사람이 수레와 지표면에 가하는 힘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사람은 지표면을 박차고 먼저 이 상황에서 사람과 수레는 오른쪽 방향으로 움직인다고 합시다. 다음 이때 사람은 지표면을 왼쪽 방향으로 밀어내면서 오른쪽 방향으로 진행하므로 사람이 지표면에 F, G, 인의 힘을 작용합니다. 그리고 사람은 또 수레를 오른쪽 방향으로 밀어가므로 오른쪽 방향으로 수레에 F, 수, 인이 작용하게 됩니다. 그럼 그 다음으로 지표면이 가하는 힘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지표면은 에프지인에 대한 반작용으로 사람을 오른쪽 방향으로 미는 F, 인지가 작용하며 그리고 바퀴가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마찰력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지표면이 수레의 왼쪽 방향으로 F, 수, 지가 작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레가 작용하는 힘을 보았을 때 F 수인에 대한 반작용으로 수레가 사람에게 왼쪽 방향으로 F 인수의 힘을 작용하며 F 수지에 대한 반작용으로 수레가 지표면에 F, 수, F, G 수의 힘을 작용하게 됩니다. 그림이 조금 복잡해졌는데 여기서 뉴턴 제삼 법칙을 적용시키면 F수지와 F지수 간의 힘의 방향은 반대이며 힘의 크기가 같은 작용 반작용 법칙이 성립하며 F지인과 F인지 사이에 사람과 지표면 간의 작용 반작용 법칙이 성립하며 F인수와 F수인이 사람과 수레 간의 작용 반작용 법칙이 성립합니다. 여기서 또 다른 생각으로 참고할 것이 지구가 있고 여기에 물체가 떨어질 때, 즉 중력에 저항해서 물체가 떨어질 때 앞에서 배웠듯이 분명 아, 이 물체를 물체 A라고 합시다. 분명 지구에 의한 중력이 작용하고 지구에도 작용 반작용에 의해서 힘이 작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왜 물체 A는 빠른 속도로 이동을 하지만, 즉 어떤 속도를 가지고 지구를 향해 떨어지지만 지구는 거의 움직이지 않는 것일까요? 이는 뉴턴의 제이 법칙을 생각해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뉴턴의 제이 법칙은 질량이 일정할 때 F는 엠에이라는 식이 성립하며 두 가지 경우에서 힘은 같지만 지구의 질량이 물체 A에 비해서 훨씬 크기 때문에 가속도가 엄청나게 작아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구는 거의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뉴턴의 제삼 법칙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뉴턴의 제삼 법칙은 두 물체가 서로 상호작용을 할 때 힘의 크기는 같으며 힘의 방향은 반대라는 것으로 설명이 되며 힘의 평형과는 별개의 것으로 생각을 해주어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